천오백십일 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 빗변 위에 점 P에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서 사각형을 만들었는데 그 넓이가 이 나머지 요 삼각형 넓이보다도 크고 이 삼각형 넓이보다도 크대요. 그래서 비알 길이 어, 요만큼 요거 x라고 놓으면 요 나머지 부분은 십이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겠고, 여기 세로도 우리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여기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십이 마이너스 x, 여기가 x였으니까 이쪽도 x겠죠? 어, 그래서 넓이 구하는 거를 그냥 쓰면 되겠네요. 직사각형 넓이는 x랑 십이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되겠고, 자, 요 위에 있는 삼각형은 이분의 일에 자, x 곱하기 x, 그래서 크다. 두 번째 마찬가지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커야 되는데 여기도 이제 이분의 일에 어, 변, 같은 변 길이니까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걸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풀어줄 때 요 위에 있는 거 이쪽으로 이항합시다. 이분의 일 x제곱, 요거 이항하면은 마이너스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주면 플러스 x의 어, x 마이너스 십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괜찮죠? 이렇게. 어 그러면 어 미안해요. 영보다 작다죠? 미안해요. 우변으로 이항했으니까 우변 쪽이 작은 쪽이었으니까 어, 우변 쪽이니까 작다. 이렇게 양변에 이 곱해서 정리하면 여기 이 곱하면 요거 약분되고 여기에 두 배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x라는 공통인수로 묶어주면 여긴 x, 여기는 이제 이 곱하기 요만큼, x랑 이엑스 더해서 삼 엑스고 이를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사? 어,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요건 팔이니까 x는 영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적당히 인수분해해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요거를 이항을 할 건데 어, 쓸 때 얘는 제곱이니까 이거 엑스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으로 써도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이항할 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인데 그 마이너스 얘랑 곱해주면 플러스 x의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우변 쪽이 지금 작은 쪽이니까 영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양변에 이 곱하면 요거 없어지고 여기 두 배 되는 거. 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십이로 인수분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이엑스 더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x는 여기서 사랑 십이, 사보다는 크고 십이보다는 작다. 이런 걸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공통범위를 찾으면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비알 길이의 범위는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라고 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요거 풀 때 요거 인수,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원래 인수분해해서 다 푸는 건데요. 최초에 x라는 게 영보다는 크고 십이보다 작다는 건 알 수 있잖아요. 길이니까 영보단 커야 되고, 우리 비씨 길이 안에 이제 r이 있어야 되니까, 비씨 안에 r이 있어야 되니까 어, 요 x는 십이보다 작아야 되거든요. 이게 범위인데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x 똑같은 게 있으니까 영보다 큰 거네 x 먼저 나눠주고 뭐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대신 영보다 크다라는 걸 이용했다 그러니까 어, 영보다 크다와 공통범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무슨 얘기냐면 여기를 양변을 지금 이 상태에서 요게 어차피 영보다 크잖아. 아, 그러면 영보다 작으려면 얘가 영보다 작다라는 것만 구하면 되겠네 라고 풀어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여기서 바로 하면 x를 먼저 나눠주면, 이게 첫 번째 식을 양변을 x로 나눠주면 x가 양수니까 부등호양 그대로고요. 십이 마이너스 x가 여기는 이분의 일 x 이렇게 될 거고, 어, 양변에 이 곱해서 뭐 이항하고 그러면 이쪽이 이제 삼 엑스가 되고요. 이쪽으로 이항했어요. 이 곱해서 여기 이 곱해서 이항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되고, 이항한 쪽이 작은 쪽 요걸 풀면 된다 이거거든요. 영보다 큰데 요것도 만족을 해야 돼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게 요 얘기예요. 그죠? x는 영보다 크니까 요것만 풀어도 되지 않느냐. 아, 이 부분이 영보다 작다라는 걸 풀면 되지 않느냐. 그래서 대신 영보다 크다라는 거와 어, 얘가 영보다 작을 때의 어, 공통 부분이 해가 될 거다. 이렇게 푸셔도 되거든요. 어, 어쨌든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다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고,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이 차 부등식 푸시면 되겠습니다.